네, 안녕하세요. 이승현 프로입니다. 제가 2년 만에 메이저 대회를 우승을 하게 됐는데요. 이번 대회에서 가장 크게 작용한 것이 샷도 물론 좋았지만 퍼팅을 가장 잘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퍼팅하는 게 저한테는 많은 도움이 돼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팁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이 자리에 섰는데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퍼팅할 때 리듬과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물론 기술적인 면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퍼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거리감 맞추는 거랑 그리고 리듬이랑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팁을 알려드리자면은 퍼팅을 할 때 본인만의 리듬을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 거리마다 리듬과 타이밍이 항상 일정해야 되고, 그리고 아마추어 분들은 특히나 스윙이 굉장히 빠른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게 되면은 공이 세게 맞고 약하게 맞고 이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정하지가 못하는 그런 때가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퍼팅을 할 때는 본인만의 리듬과 타이밍을 정확히 잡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숫자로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하나, 둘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건 선수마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공이 롤이 빨라지지도 않고 세지지도 않기 때문에 항상 일정한 롤을 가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퍼팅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집에서도 항상 리듬과 타이밍을 생각을 많이 하시고 연습을 하시면은 퍼팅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8일 부산 아시아드 컨트리클럽에서 ADT캡스 챔피언십이 열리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와서 응원해 주시고 한국 여자 프로들의 많은 좋은 모습도 많이 구경하고 가시고 그리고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